고현초등학교 이십삼 회 동창 송년회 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어, 그러니까 우리가 인연이 맺어지기 시작한 것은 삼십 년 전의 그 역사를 회상해 본다고 한다면, 에, 강산이 세 번 변한 그런, 어, 역사 그, 어, 전환점에서 우리 다시 만나게 돼서, 에, 내 개인적으로는 무한한 그 좀 감격과 기쁨과 또 고마움 이런 것이, 어, 좀 엉켜져 있는 오늘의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여러분들이 에, 그 삼십 년 전의 그 교육 현장은 오늘날보다도 생활이 좀 어려웠고 또 교육 환경이 너무나 열악했기 때문에 그 당시 여러분들한테 에, 가르침을 주었던 그 모습들은 많은 그 반성과 자책의 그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얼-, 얼굴을 한번 좀 보고 가야겠다 생각했는데, 에, 좀 시간이 늦을수록 그런 그 깊은 정들이 더 쌓여지고 더 느껴져서 제 마음속에는 항상 마음, 기쁜 마음이 가득합니다. 에, 또 제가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, 어, 에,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회생활 속에서, 어, 그 교육의 밑바탕이 되었다는 한 가닥의 마음만 가져주신다고 한다면 저에게는 더없이 고맙고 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
우리 동창 회원들이 만나면은 서로 또 오고 싶은 자리, 그런 자리가 되도록 하여튼 제가 배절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도와주신 것만큼 내년에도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주시면은 우리 이십삼 회 동창회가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동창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회장님의 얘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박수.
전번에요 상반기 결산보고를 했거든요. 그때 이백구십삼만 이천삼백사십 원이 남았었어요. 그리고 음, 유월 이십삼일 날 정기 모임이 있었고요. 고산에서 그때 오십팔만 원 입금이 됐고요. 어, 총 지출이 칠십오만 사천구십 원이 됐어요. 다들 갖고 계시니까 한번 봐주세요. 그리고 어, 그날 그 안홍수 그 병원비, 처 병원비로 백이십만 원을 전달했어요. 그리고 음, 문동희 선생님이 저기 고현 모현초등학교 체육대회 날 우리 초대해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화분을 오만 원짜리 예, 전달해 드렸고요. 음, 총 지출이 사십, 사십만 구천 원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백육십육만 천구백 원이 남았었고요. 지금까지 현재 이백사십육만 천구백 원이 남았습니다.
총무, 응? 또 재무, 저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애쓰셨습니다. 우수동창 회원 그 시상을 해주기로 했어요. 백승자 씨, 이종갑 씨, 단상 앞으로 나오세요. 자, 단상 앞으로. 자, 축하드립니다. 축하의 박수.
자, 우리 이십삼 회 그 동창회에서 음, 조화를 갖다 그 했거든요. 근데 앞으로는 조기를 갈 예정입니다. 조기를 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,
에, 저분 같은 경우는 아마 우리 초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아, 오늘 처음으로 이 자리에 아마 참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 동창회 많이 참석도 해주시고
보세요. 삼분의 일도 안 됩니다. 나 아는 사람 없잖아요. 나도 같은 동창입니다.
건배를 제가 진행하겠습니다. 저기 앞에 있는 숫자는 좀 다 따라서 어, 건배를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전부 다 원만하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이천일 년도에 의해서 이천이 년도에도 그렇게 되기를 빌겠습니다. 고현초등학교 이십삼 회 동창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!
자, 드시고 끝으로 행사 그 식수는 마치고 이제 이어서 자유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